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청북도 음성군 음성읍에 위치한 농막입니다. 이 도로는 국유지 도로고요. 한적하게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실 분. 아, 위에 철탑이 이렇게 지나가네요. 알고서 오세요. 저도 못 봤는데 지금 보이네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상수도 들어오려고 이렇게 가운데 절개했네요. 네, 마을 초입은 지금 공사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걸어서 왔어요. 걷다 초입에다 차를 놓고 한 1.5km 이 정도 걸어왔습니다. 오늘 운동 제대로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카 내비를 치니까 엉뚱한 데를 알려줘요. 티맵을 치니까 여기를 확인이 되네요. 티맵은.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주택이 없어요. 여기서 잠옷 입고 주말 농장 생활하셔도 돼. 이쪽이 나 혼자 사용하는 다리입니다. 다리. 이 도로는 이분 땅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분 토지에 온전히 이분만 사용하는 토지고, 이거 잘 해놨어요. 잘 꾸며놓고 가격도 저렴하고 비닐하우스도 있고, 여기 비닐하우스. 예, 땅 면적은 143평이에요. 예, 143평이고, 요거는, 여기 고추 이런 것도 심긴 심었는데, 풀이 더 키가 커요. 예, 여기는 경계가, 제가 경계는 정확치 않습니다. 경계는 대략적으로 여기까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여기 이동식 화장실 갖다 놨어요. 이동식 화장실. 네, 이렇게 갖다 놓으셨고, 비닐하우스 내부도 한번 볼까요? 이분이 다음 주에 내려오셔서 풀 깎는데 지금은 풀 안 깎았어요. 여기 쓰레기 잔뜩 있네요. 쓰레기 좀 버렸으면 좋겠네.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뭐 땔감도 이렇게 하우스다 넣어놓고 이러셨네. 여기 텃밭으로 이용하려고 고추를 심었는데 고추는 열긴 열었어요. 아주 맛있는 고추가 열었는데 풀이 더 많습니다. 풀이. 여기는 보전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여기서 1.2km 마을 입구에 있네요. 버스 정류장이. 그리고 음성군청이 3.3km, 음성버스터미널 여기서 4km, 음성버스터미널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시내가 4km 정도 되는데, 편의시설이 그쪽에 다 있습니다. 편의시설이 마트, 맛집, 편의점, 카페 이런 거 다 4km 거리에 있다. 음성 IC가 9km입니다. 음성 IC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성역이 여기서 5km입니다. 요거 필요한 거 있으시면 달라고 하세요. 다 주시고 가실 것 같고, 이쪽이 컨테이너 놓고 이렇게 뒤에 바람맞이 겸 창고로 이렇게 사용하게끔 경량 철골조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고, 이건 컨테이너. 화장실이 없나요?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화장실이 이동식 화장실 갖다 놓은 거 보니까 아마 없는 것 같아요. 내부는 없는 것 같고, 네, 이쪽은 이렇습니다. 여기 우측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은 여기가 비가 엄청 왔는데도 큰 피해 없습니다. 예, 큰 피해 없고, 옆에는 복숭아나무 과수원이에요. 과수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복숭아는 많이 드시겠네. 예, 많이 드시고, 이쪽은 이게 경량 철골조로 이렇게 외곽 해가지고 이전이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농지증이 나오야 이게 이전이 가능한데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올 수도. 예, 여기가 씻는데, 여기가 주방이네. 주방 있고, 이쪽은 선반. 아, 넓게 사용하네요. 아, 넓게 이렇게 사용해요. 청소기도 있고 물도 잔뜩 갖다 놓으시고, 네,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컨테이너인데 여기서 주무시나 봐. 여기서. 이거는 48짜리인가 이게? 48짜리? 이 컨테이너 이렇게 있고요. 난방은 전기로 하고요. 화장실이 내부에 없습니다. 남자들은 바깥에서 이렇게 하는데 큰 게 이동식 화장실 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거. 이렇게 되시고, 아니면 제대로 이렇게 하세요. 제대로 하는데 요거 제가 볼 때는 7천 조금 센 듯 합니다. 왜냐하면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이. 이런 작은 땅 구하려면은 또 없긴 없어요. 없는데 잘 생각해서 오세요. 예, 이분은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 아마 절충도 좀 가능하겠죠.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이. 예, 에어컨 설치하셔야 돼요. 너무 더워서 여름에. 예, 겨울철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전기로 난방하고요. 이중으로 돼 있어서 겨울철에는 그나마 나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만 안 해요. 이쪽에다 딱 놓으면 최고입니다. 화장실. 네, 화장실 만드시고 주방은 이쪽에다 만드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